이럴 수가. 이것이 미국의 최종 계획이라고. 트럼프는 관세로 일부러 주식을 조지고 있고 고의로 인플레를 유발하고 있다. 미국의 부채 한도는 오경 원 정도이고 부채는 턱밑까지 왔다. 칠월 달이면 더 이상 국채 발행을 못하는 디폴트가 된다. 의회에서 국채 상한선을 늘려준다 해도 결국 금리 상승, 이자 부담 증가, 디폴트, 국채 수요 감소의 악순환이 벌어진다. 이것을 타개할 미국의 마지막 한 수는 미국의 빚을 전 세계에 떠넘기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선택할 것은 확실하다. 방법은 간단하다. 관세 폭탄을 던져서 세계 대공황을 유발한다. 인플레이션을 만들고 경기 침체 명목으로 채권금리를 인위적으로 낮춘다. 인플레가 상승하며 동시에 채권금리가 하락한다. 이것은 실질 부채를 녹여버리는 최고의 조합이다. 빚은 그대로인데 돈의 가치는 떨어진다. 그래서 트럼프는 파월에게 금리를 왜 안 내리냐고 조폭처럼 협박한다. 미국은 천구백사십 년대에도 이런 일을 하였다. 이 차 대전 이후 폭증한 부채를 인플레를 방치하고 금리를 눌러서 부채를 몇 년 만에 절반 이상으로 줄인 적이 있다. 이것은 채권자들의 희생을 전제로 하는 부채 탕감법이다. 그리고 금리가 낮아진 채권을 전 세계 국가에 판매하려 한다. 다들 안 사려고 발버둥 칠 것이다. 그래서 동맹에게 먼저 협박을 한다. 한국은 머니머신이니 동맹이 더 더럽다느니 말한다. 그 중에 일본과 한국이 있는데 안보가 가장 취약해 보이는 한국에게 무이자 백 년 만기 국채를 들이대고 사라고 할 것이다. 아마 이 국채를 사는 날 한국은 망할 것이다. 하지만 현 집권내란 세력들이 미국의 군영을 핥고 극우 세력에게 먹이를 얻어올 것이다. 얼마 전 국가안보실 차장 김태효가 미국으로 건너갔다. 일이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다. 다크딜이 현실화될 수 있다. 미국은 동맹같이 보이는 돈꼴레오네이다. 좋아요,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